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기사월 구성수 중궁은 이입니다. 그러면 구성수가 이가 되면 이가 문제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서민이 힘들다. 중소기업이 힘들다. 작은 가게 도소매 물품 잘 안 나간다. 또 우리 어머님들이 힘들 겁니다. 여자들이 힘듭니다. 시골이 힘들다. 아, 또 이분들이 정신적 스트레스가 온다. 이렇게 이제 우리들 흔히 말하는 이제 어머니 세대들이 조금 힘든 때입니다. 몸의 건강도 이상이 올 수 있고 이러한 식으로. 때로는 이가 이제 옛 친구를 뜻하기 때문에 나를 기준해서 친구니까 주변 사람들이 힘들다고 할 거다. 몸이 아프다고 할 거다. 이렇게.